아, 저희 여기 에이플러스에셋의 창립 멤버입니다. 이천칠 년에 입사해갖고 현재 십칠 년째죠. 제가 워낙 성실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게 쌓여가지고 좋은 성과를 가져온 것 같습니다. 조각가가 하루하루를 정성을 다해서 완성해가듯이 저는 시간을 그렇게 조각하면서 매일매일을 임하고 있습니다. 제가 패션 계통에서 일을 했어요. 근데 그 집에서 제가 어느 날 그만둔다고 했더니 제가 그만두면 가게 문을 닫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아침 시작할 때 가장 일찍 해서 준비를 하고 퇴근할 때 마무리를 다 하고 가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없으면 아예 가게 운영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성실함으로 지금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한 고객님을 만났을 때 한 칠 년을 만났는데요. 어느 날 저한테 계약을 하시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됐냐고 했더니 칠 년 동안 쭉 지켜보니까 정말 가족 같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진심에서 하는 말이라고 하면서 가족처럼 지내다고 해갖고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가족처럼 지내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살다 보니까요. 참 좋은 점도 많고 나쁜 점도 주변에서 많이 보게 돼요. 그래서 저를 돌아보면 영광되게는 못 살아도 정말 떳떳하고 당당하게는 살자, 이런 게 저희 모토입니다.
상무님은 낭중지추가 떠오르는 분입니다. 신혜원 상무님, 상무님이 이룬 성과는 누군가의 꿈이 됩니다. 앞으로도 우리의 꿈이 되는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세요.
또 항상 우리들에게 뭐든지 도움이 될까 하고 요즘에는 더 한 사람 한 사람, 팀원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 세심하게 배려해 주는 모습에 저는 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
작년에도 너무 잘하셨지만 지금도 너무 잘하고 계셔서 제가 너무나도 뿌듯합니다. 상무님, 항상 지금처럼 열심히 해주시고 남들한테 본보기 되는 모습 잘 보여주셔서 올해도 꼭 꼭 다 성공하셔가지고 내년 ATC 때도 꼭 챔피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제가 신입사원을 도입했는데요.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요. 또 잘 되게끔 제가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. 도와줄 겁니다. 그래야 저희 사무실도 잘 되고 회사도 잘 되고 저도 잘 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